아이네님 파티 애니멀즈 합방 어, 아구청 케미 보실래요?
점프 드롭킥! 이내야 가자! 아! 아하!
나 괴롭힐 거냐고.
가자! 가자! 가자 이내야! 아, 좋다! 좋다!
화이팅!
아니!
나이스! 아, 나 자꾸 이내 땅만 죽이네?
<laughs>
그렇지.
그렇지.
왁굳님이었어! 왁굳님이었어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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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잖아.
아니 언니 뭐야? 개웃겨.
<laughs> 왁굳님!
아, 좋다, 좋다. 내가, 내가, 내가 수비해줄게. 내가 수비해줄게.
아.
아, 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수비해줄게. 아니야. 이내 땅.
이겨 죽여. 옆에
이내야. <laughs> 이내, 이내야.
단장님 화이팅!
어, 어, 좋아. 단담님 지금 죽여야 돼. 지금 죽여야 돼. 그렇지. 아니, 이내야. 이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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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안 돼.
<laughs>
안 돼.
나 나와. 나 흑발이.
어, 어, 나만 쫓아와. 저 오리 나만 쫓아와. 에, <laughs> 나만.
어, nice nice.
어, 안 돼. 오케이, 오케이. 어.
나 쏠 수 있어?
아니, 이내야.
아, 진짜?
어디 자꾸 나만 따라다녀, 이 짜!
올라오는 거 올라오는 거.
아, 아,
아니 이때 이때 감전되면서도 약간 움직일 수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최대한 왁굳님한테 붙었어. 어. 으아, 으아, 엎어져 왁굳님한테. <laughs>
그만, 그만, 그만.
이게 뭐야? 나는 그냥 잡으러 가고 있게. 아이고.
자, 자, 단답벌레. 단답, 단답.
나 죽어.
네.
아니 이때 왁굳님 튕긴 아니 그, 그 단담님 튕긴지 몰라가지고
자, 던지고. 자, 아니요, 이, 아이고, 이렇게, 아이고, 팀원을 구하려는 마음은 아주 좋지.
일타 어, 뭐야?
음, 팀원을 구하려는 그 마음.
나, 나 감전된 것처럼 소리 지르는데.
소중한 마음.
나 그냥 이제 좀 익숙해졌어.
소중한 마음이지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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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아이고.
생김.
야야.
아, 튕겼다.
그 아이템은 주고 가라. 르루의 아이템은 주고 가. 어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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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니 에반데? 아 잠깐만. 아니 이내 땅, 이내 땅. 아, 아, 이내, 아 이내 땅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침착하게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야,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
어, 임시동맹!
예.
임시동맹! 임시동맹!
아니 아니 아니. 이내 땅 언제 언제 살아남아서 언제 언제 살아왔어?
임시동맹이 어디 있어?
임시동맹!
아, 아, 샤, 아, 샤, 샤, 아, 그렇지, 그렇지.
아, 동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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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맹.
어, 다시 다시.
동맹 같은 소리 하지 마. 동맹 같은 소리 하지 마.
아니라.
다 나와, 다 나와.
오케이, 내가 여기서 다 공격한다.
그만 때려. 어.
마무리 안녕히 가세요.
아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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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아,
드롭킥.
오케이, 나이스!
뺐어, 뺐어.
야, 나와.
하려고 하고 있어. 근데 단단님이 혼자 다 잡고
어, 안 돼.
어.
있어요.
아이고, 아이고, 잘못 눌렀다.
단단님이. 아이고.
아, 이거 어떻게 빼지?
왁굳님 놔주세요.
이거 어떻게 빼?
왁굳님 놔주세요.
아니, <laughs> 어떻게 빼냐? 아니야, 이건가?
놔주실래요?
아니, 그냥 붙여놓을게요.
내 심장 펌핑된다.
죄송합니다. 어떻게 떼는지 모르겠어요.
아, 세상에
아싸!
<laughs>
되는데?
왁굳님이 주셨다.
어, 다 터지면, 다 터지면 이거 주워가는 게 개꿀이에요.
터진다, 터진다.
이내 땅 나와주시고요.
아니, 안 되죠?
사람을 패야 돼. 이거 사람을 패야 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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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고 있어요.
<laughs> 이거 이, 이 사람을 패야 돼 이거.
아,
내가 애들 팰 테니까 골라 우리 팀.
아,
음, 자자자자.
단담님을
재워놓고.
아니, 아니 일어나려는 거 붙잡고 배시는 거 뭐예요?
음, 자자자자.
단담님을
재워놓고.
괴롭히지 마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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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뭐야?
언니 괴롭히지 마세요.
뒤에, 뒤에 아이네 있어요.
안 건드릴게.
뒤에 아이네.
어디 아니, 아니, 가만히 있어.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아니, 언니 돌아와.
이내야. 아니야, 아야야, 이내님, 이내님, 잠깐만, 잠깐만.
뒤에 아이네 완전 편안하게 있음.
우리끼리 싸우면 우리끼리 수장된다고. 우리끼리 수장된다고. <laughs> 우리끼리 쳐. 올라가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잠깐 휴전, 휴전, 휴전. 올라가자, 올라가자.
아, 근데 저거 로켓 하면 어떻게 돼?
찬아,
몰라. 아니, 찬이 때리지 마세요.
찬아.
아, 왜 때려야?
오케이, 오케이.
아, 저거 시체구나.
어우, 그냥.
맞겠다.
아, 잠깐만.
릴파 언니, 우리 동맹, 동맹, 동맹.
어, 아니야, 아니야.
이거 하면 올.
아니야, 아니야.
릴파 언니, 난 언니 동맹으로 생각해.
아니야. 야, 야, 야.
눌렀는데 안 돼. <laughs>
예, 밀어버리자.
아야, 단담님 죽여버렸네? 머쓱 머쓱. 미쳤다.
너 퇴근하기 싫어요.
음, 일파님은 이번 판은 뭐 생존, 어, 생존이지.
아싸!
어, 잠.
정말 든든하다.
음, 앙, 애교띠.
음, 고맙지.
아, 재밌었다. 재밌다, 게임. 편집하신, 아, 편집하다 보니 두 분이서 제일 많이 하신 말이 <laughs> 이내야 와꾸님이라는 것을 <laughs> 알게 되었습니다. 아니, 저번에 왁굳님이 왜 나만 죽이냐고 하셨는데 그 왁굳님도 그 심상치 않다는 것을 네, 이번에 발견했네요.
내가 수비해줄게. 내가 수비해줄게. 가자.
<laughs>
가자 이내야. 아, 좋다.
아, 세상에.